안녕하십니까, 손정학 교수입니다. 오늘은 로스쿨 소식 하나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각계각층 각 분야에서 여성들의 활약이 두드러지고 있죠. 그랬을 때 우리 로스쿨에서는 여학생 비율과 남학생 비율이 어떻게 될까 궁금하시죠? 한번 그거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법조 생활을 시작한 때가 좀 꽤 30년 좀 넘었는데요. 사법연수원에 입학했을 때 300명이 입학을 했거든요. 그때 여성 비율이 10명 정도였는데, 그러니까 3%도 안 되는 거겠죠? 네. 굉장히 많았다고 소리가 나왔었어요. 300명 중에 10명 정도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럴 정도로 여성의 비율이 법조계에서 굉장히 적은 편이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여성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면서 일정 부분을 차지하게 됐고, 그것이 실무계에서도 이게 전파가 돼서 어떤 경우에는 판사도 여성, 변호사도 여성, 검사도 여성인 경우가 꽤 있었어요. 근데 우리 로스쿨에서도 실은 우리 로스쿨 2009년부터 로스쿨 입학생 뽑기 시작했거든요. 벌써 꽤 됐잖아요. 그런데 확실히 여성이 옛날보다, 제가 공부했을 때보다는 확실히 많더라고요. 조금씩 조금씩 많아졌는데, 처음에 시작될 때는 대개 한 39점 몇 프로, 40% 요때를 왔다 갔다 했어요. 근데 그것도 실은 굉장히 많다고 했었어요. 그런데 놀라지 마십시오. 2013학년도 올해 입학 시즌 끝나고 지금 막 로스쿨생들 입학해서 공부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여학생이 최초로, 우리나라 최초로 남학생 비율을 초과했어요. 즉 남학생 숫자보다 여학생 숫자가 더 많아졌다는 거예요. 언제? 2013학년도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올해 2156명이 입학을 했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여학생이 1131명으로 52.46%, 50% 넘었죠? 남학생이 1025명에서 47.54%. 그러니까 여성은 52.46, 남성은 47.54. 약 5% 정도 차이 날 정도로 여학생이 앞섰다는 거예요. 각계각층에서 여성의 비율이 높아지고 있는 것이 법조계에서도 예외가 아닌 현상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남성보다 더 많아지게 됐다는 것이죠. 여성들 어디까지 <laughs> 전진할지 궁금해집니다. 우리 앞으로 법조계에서도 여성의 역풍이 점점 더 거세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남학생, 여학생 모두 상관없이 공부 열심히 해서 훌륭한 법조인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고맙습니다.